네, 반갑습니다 형님들. 자, 볼린저 밴드 거의 승률 100%인 볼린저 밴드를 만들어 왔습니다. 자, 우리 형님들도 처음 보실 겁니다. 바로 이 날씨 볼린저 밴드를 만들어 왔는데 일단 긴 말하지 않고 코딩값부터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다시피 날씨 볼린저 밴드 AR 코딩 값이고요. 제가 1부터 시작해 요런 식으로 이제 야물따지게 코딩까지 마쳤고 테스트는 2주에 걸치면서 거의 완벽한 볼린저 밴드를 만들어 왔습니다. 자, 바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우리가 첫 번째로 알아둬야 되는 개념이 뭐냐면 겨울이 오면 하락 추세입니다. 겨울이 오면. 자, 그래서 보다시피 밑에 요런 겨울 표시가 있습니다. 자, 반대로 여름이면 상승 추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시점이 겨울이냐 여름이냐 요거를 이제 가운데 미음으로 표시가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설명해 드리면 잘 이해가 안 되시기 때문에 매매를 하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자, 가운데에 볼린저 밴드 검정 색깔로 두꺼운 거 하나 보이시죠? 요렇게. 자, 요게 뭐냐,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를 하면 우리가 매수를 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하방 이탈을 하면 때를 이제 매도를 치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리플레이 시뮬레이션 통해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릴 거고, 그리고 재생 시뮬레이션 통해서 해당 이제 지표 설정이 가짜 지표, refacting 지표가 아니라는 거에 대해서 인증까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요거는 제가 만들었기 때문에 이 지표 설정에 아무리 뭐 날씨 볼린저 밴드 AR 코딩 값 쳐도 요게 안 나올 겁니다. 제가 일일이 다 코딩을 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시뮬레이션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그렇게 시간은 많지는 않으니까 근 1년치만 잘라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요렇게 돼 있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비트코인은 2023년 9월 달이고 이때 보시면 미음 보이시죠? 자, 지금이 약세장입니다. 약세장. 그래서 10배속으로 재생을 해서 보여드릴 거고 한 번 더 설명해 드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자, 수량 같은 경우는 한 4개 정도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생해 보도록 할게요. 자, 보다시피 refacting 지표가 아니고요. 자, 여기죠. 자, 보다시피 지금 해당 가운데 검정 색깔 볼린저 밴드를 어떻게 딱 돌파를 하면서 현재 가격이 여름이죠. 빨강 색깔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자, 요때 뭐 하시면 된다? 매수를 하시면 된다. 그래서 해당 구간을 우리가 매수를 하고 buy 했습니다. 자, 더 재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쭉쭉 잘 가죠. 그래서 절대적인 뭐 페이크 지표가 아니고, 자, 그래서 밑에 보시면 현재 가격이 만약에 연해진다, 겨울 쪽으로 연해진다 그러시면 매도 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더 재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 잘 나타내주고 있고 절대 뭐 페이크 지표가 아닙니다. 자, 우리 형님들께서 혹시라도 못 믿으신 분은 직접적으로 위에는 리플레이 시뮬레이션을 직접적으로 한번 돌려보시면 되니까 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자, 더 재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죠, 여기 보다시피 해당 구간 이탈을 했습니다. 네, 이탈을 했고, 그리고 지금 현재 가격 보다시피 색깔이 어떻다? 지금 겨울 쪽 파랑 색깔 쪽으로 가고 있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 매도를 하면 된다. 그래서 현재 가격에서 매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다시피 셀 보이시죠? 자, 더 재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차트가 어떻게 된다? 요런 식으로 내려 꽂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실질적으로 해당 부분 이탈하자마자 가격적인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다시피 트레이더님 축하합니다. 자, 승률 100%인 지표 설정을 만들어 왔습니다. 그래서 보다시피 해당 검정색 볼린저 밴드를 돌파하며 buy 매수를 했고, 해당 검정 색깔 볼린저 밴드 이탈을 하니까 저는 매도를 쳤습니다. 그리고 날씨를 통해서 지금 1부터 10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언제 지금 주가가 강세인지 약세인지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볼린저 밴드 설정 지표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긴 말하지 않고 제가 요거를 이제 복사를 해가지고 유튜브 위에다가 업로드 시켜 드리려고 했어요. 이제 하지만 문제가 뭐냐, 이 코딩 값이 보다시피 상당히 길기 때문에 유튜브 정책상 글자 제한 수가 있습니다. 이 댓글에도 그렇고 이 커뮤니티도 그렇고 글자 제한 수 때문에 업로드를 해드리고 싶어도 올라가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 보조 지표에 관심 있으신 분은 저희가 무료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지표가 위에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3786-7364 문자로 1번 혹은 지표 설정값 좀 보내달라 하시면 우리 형님들 문자로 해당 설정값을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입니다. 무료. 그래서 해당 이제 지표 설정값을 들고 어떻게 하시면 되냐. 자, 밑에 보시면 차트 넣기 했습니다. 여기에 그대로 컨트롤 C, 컨트롤 V 복사 붙여 넣기만 하시면 된다. 그러면 끝납니다. 아주 쉽죠? 근데 요거도 모르겠다. 실질적으로 코링이 그리고 주링께서는 요런 것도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5분 이내로 다 알려드릴 거니까 크게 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무료입니다. 무료. 평생 무료고 뭐 10원이라도 달라고 한다 그러시면 위에는 번호 시원하게 욕 박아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해당 이제 지표 설정 같은 경우는 뭐 나는 장기로 할 거야 그러시면 뭐 일봉으로 하시고, 나는 단타를 할 거야 그러시면 5분봉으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단타 그리고 장기 스윙 투자 모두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좋은 게 뭐냐면 뭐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뭐 주식이나 펀드, 선물 하시는 분, 뭐 나스닥, 항생, 코인 선물, 외환 코인, crypto 지수까지 모든 지표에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뭐 주식으로도 하나만 보여드릴까요? 주식으로 삼성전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다시피 삼성전자고요. 보다시피 지표상으로 아주 잘 나타내주고 있죠. 그래서 절대적인 뭐 페이크 지표, 가짜 지표가 아닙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못 믿으신 분은 여기 위에 있는 리플레이를 직접적으로 한번 시뮬레이션을 돌려보시면 납니다.
자, 가끔 우리 형님들께서 야, 니는 이런 지표 설정가 왜 무료로 주는 거야 하시는 분 있는데, 일단 뭐 첫 번째 이유는 뭐 당연히 유튜브를 크게 성장하고 싶어가지고 우리 형님들께 드리고 있는 거고, 이 두 번째 이유 같은 건 뭐냐면 이런 코딩 값에 대해서 저는 이번 연도는 아닐 것 같은데 2025년부터 강의를 할 겁니다. 강의를 할 거고 이제 책도 쓸 겁니다. 책도 쓸 거고, 요렇게로 이제 야물따지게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이 유튜브는 저에게 무조건 꼭 필요한 경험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형님들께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해당 이제 지표 설정가 받아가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만약에 3786-7364 오늘 연락을 주셨다면 저희가 적어도 다음날까지 내일까지 연락을 빠르게 드리고 있기 때문에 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번 주도 한 20명 정도 받아가셨거든요. 저번 주 금요일에 20분 정도 받아가셨는데, 금요일에 20명 제가 드래그해서 보내드렸는데 구독자는 16명 늘었습니다. 그러면 이 말은 뭔 말이냐? 4명은 먹튀했다. 자, 먹튀하시면 제가 후라이팬 들고 지구 끝까지 찾아가기 때문에 먹튀만 하지 마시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